토요일 아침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과 우리의 삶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더서 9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오늘 에스더서 9장에 나오는 부림절이라는 것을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는 에스더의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요 아침 묵상에서 바로 페르시아의 황제의 위대함이 나타났었죠. 그리고 그 페르시아 황제의 총리인 바로 하만이라는 사람이 다음 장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하만은 총리가 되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일 계획을 도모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일 날을 제비 뽑는 것을 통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그 날을 기다리고 기다리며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총리였던 하만의 계획은 숲으로 돌아갑니다. 바로 왕비인 에스더와 그녀의 삼촌인 모르드개의 계획으로 모든 게 실패로 돌아가게 되죠. 결국 하만은 모르드개, 즉 에스더의 삼촌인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준비한 교수대에서 자신이 죽게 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은 죽어야 하는 날 죽지 않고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을 기념하여 부림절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부림절의 뜻은 오늘 26절에 나왔듯이 부림, 바로 제비를 뽑았다라는 뜻입니다. 그 제비를 뽑았던 날은 죽어야 되는 날이었지만은 자신들이 죽은 것이 아닌 다시 살았다라는 것이죠. 승리를 맛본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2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부림절을 기억하고 대대손손 지켜라고 말하죠.
그리고 오늘날 유대인들의 문화에서는 매년 부림절을 큰 행사로 여전히 지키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은 자신들을 위험으로부터 이끌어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조상들의 일들을 기억하며 자신들의 승리를 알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도 부림절을 지키진 않지만은 부림절과 비슷한 날들을 저희는 기억하며 지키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로부터 죽어야 했습니다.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 했던 것처럼 죄가 우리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건져내시고 구원이라는 승리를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찬과 부활절 그리고 또는 주일을 지킴을 통하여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합니다. 하지만은 그 죽음에서 멈추는 것이 아닌 부활이라는 승리가 동시에 왔음을 저희에게 알게 하며 기억하는 것이죠. 따라서 매주 주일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승리를 기억하고 살아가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승리를 함께 기억하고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승리의 이야기, 에스더의 승리의 이야기를 제가 중고등부 아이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승리하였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통하여 구원을 얻었어. 그래서 우리는 승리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아이가 이런 저희가 컴퓨터로 지금 미팅을 하고 있는데 한 아이가 손을 이렇게 들었습니다. 전도사님! 하고 손을 들었는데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승리를 하는데 왜 우리는 매일 죄의 유혹을 당하는 걸까요? 죄의 유혹에 넘어지는 걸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승리를 한 것이 아니네요 라고 이 아이가 이런 똑똑한 질문을 했습니다. 이 아이의 질문은 전혀 틀린 것도 아니고 이 아이의 논리적인 생각도 전혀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아이를 조금 더 승리라는 것을 이해시켜 주기 위해서 제가 이런 예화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승리가 보장되어진 농구 경기를 뛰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란다. 그리스도인 팀이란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승리가 보장되어졌지만은 1쿼터, 농구 1쿼터 경기에 우리는 죄라는 존재로부터 지고 있을 수 있지 않겠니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아하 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렇죠. 1쿼터, 2쿼터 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1쿼터 때 죄라는 존재에 질 수 있고 2쿼터 때도 또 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4쿼터 마지막 0초, 0.01초까지 질 수 있지만도 마지막 그 0.01초 카운트다운이 다 끝났을 때 역전의 골이 들어가 이기는 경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것이 보장된 경기를 우리는 지금 뛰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 마지막 그때 우리는 승리라는 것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그 승리가 보장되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에스더서가 주는 희망과 교훈은 바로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에스더의 중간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하만 장군이 이 경기를 주도권을 이끌고 나아갑니다. 이스라엘을 죽일 수 있는 주도권을 이끌고 나가고 언제든지 죽일 수 있는 그 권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항상 위협을 받고 고난이라는 시간을 거쳐갑니다. 하지만 오늘 마지막 결말은 죽음이 아닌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념했던 부림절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쓰러질 수 있습니다. 1쿼터 경기에 질 수 있습니다. 죄로부터 유혹을 당할 수 있고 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2쿼터라는 농구 경기를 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는 승리가 보장되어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2쿼터, 3쿼터를 또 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에 예수님께서 등판하심을 통하여 이 모든 경기는 승리로 이끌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소망입니다. 에스더서가 말해주고 싶어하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어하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승리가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이 소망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승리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졌음을 기억하고 다시 그 승리를 향해 다가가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가면서 죄라는 유혹과 절망 속에 빠져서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없는 참 부끄러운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삶은 그렇게 죄라는 구렁텅이 속에 부끄러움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서 승리라는 그 골을 향해 달려가기를 원하시는 것을 오늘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당신께서 주신 그 승리를 기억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에 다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먼 훗날 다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돌아오시는 그날 우리가 승리를 맛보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